7월 29일. 7월 29일은 대한민국 제2공화국 첫 총선이 치러진 정치적 전환점이자 다이애나와 찰스 왕세자의 세기적 결혼식이 열린 날이다. 또한 나사와 IAEA가 공식 출범하며 과학기술사의 중대한 이정표를 세운 날이며 빈센트 반 고흐가 세상을 떠난 날이기도 하다. 다이애나 왕세자비와 찰스 왕세자 결혼식 1981년 영국. 1981년 7월 29일 런던의 세인트폴 대성당에서 영국 왕실의 역사적인 결혼식이 열렸다. 주인공은 찰스 왕세자와 다이애나 스펜서. 이 결혼식은 단순한 왕실 행사 이상의 의미를 지녔다. 약 3,500명의 하객이 직접 예식에 참석했고 전 세계적으로는 74개국 약 7억 5천만 명이 TV를 통해 이 장면을 지켜보았다. 다이애나는 웨일스 왕세자비가 되었고 그날 입은 25피트 약 7.6m의 드레스 트레인은 전 세계 패션계에도 큰 영향을 미쳤다. 세기의 결혼식이라 불리며 당대의 정치적, 문화적 분위기까지 반영한 이날은 20세기 영국 왕실 역사에서 가장 주목받은 사건 중 하나로 꼽힌다. 아크드트리옴프 개선문 완공식 1836년 프랑스 파리. 1836년 7월 29일 파리 샹젤리제 거리의 서쪽 끝에 위치한 아크드 트리움프가 공식적으로 완공되었다. 나폴레옹 보나파르트는 1806년 아우스터리츠 전투의 승리를 기념하기 위해 이 개선문의 건립을 명령했으며 완공까지는 약 30년이 걸렸다. 높이 50m, 너비 45m에 이르는 웅장한 구조물로 프랑스 군사 영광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했다. 개선문에는 나폴레옹 휘하 장군들의 이름이 새겨져 있으며 1차 세계대전 이후 무명용사의 묘와 꺼지지 않는 불꽃이 추가되어 현대 프랑스 국민 통합의 상징으로도 기능하고 있다. 매년 열리는 바스티유데이 군사 퍼레이드의 종착점이기도 하다. 빈센트 반 고흐 사망 1890년, 프랑스 1890년 7월 29일 네덜란드 출신 후기 인상파 화가 빈센트 반 고흐가 자해 후 사망했다. 그의 작품은 사후에 유명해졌으며 오늘날까지 미술 역사에 큰 영향을 끼치고 있다.